어, 여러분, 그 국제결혼 보면 어떤 회사가 좋은지 잘 구분이 안 되죠. 어, 현지에서 영상 그런 거 속지 마세요. 그런 거는요, <laughs> 결과 없어요. 예를 들면 뭐, 아, 이 주식 좋다. 아, 이 코인 좋다. 이 상가 사면은, 아, 노후는 보장된다. 그건 누구나 말하죠. 팔아먹기 위해서. 근데 결과를 한번 보세요. 그 코인, 주식 다 잘 됐습니까? 안 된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잖아요. 그 다음에 뭐 상가 팔았는데 뭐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 혁신도시 가서 상가 분양받은 사람들 아마 전국에 뭐 원주, 나주, 뭐 김천, 뭐 남양주 이런 데 지식산업센터 뭐 상가 분양 후에 노인들 경매 넘어가고 난리 난 거 많잖아요. 결과 보여주러 안 찾아오잖아요. 그죠? 예, 그런 식으로 국제결혼도 판가름하면 돼요. 저희는 결과, 무조건 결과입니다. 뭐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백 퍼센트 백 점이 될 수는 없지만 압도적으로 잘 사는 가정들이 많습니다. 어, 뭐 상가 분양하듯이 분양하기 전에 찬란하게, 아, 이거 뭐, 뭐 몇억 투자하고 레버리지 끼고 사면은 노후에 뭐 삼백, 사백, 오백 떨어진다. 그거 다 이빠른 거짓말들입니다. 술수입니다. 술수. 그런 거에 속지 마세요. 국제결혼도 결과입니다. 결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 뜨문뜨문 얘기한 게 있는데, 어, 국제결혼은 시스템과 대표 마인드에 따라 결과가 틀려요. 어, 시스템은 뭐 말할 게 많죠. 일단 첫째는 우리나라 국제결혼 구조가요, 에이전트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한 사백 개 회사가 있는데, 베트남 같은 경우는 한 이백에서 이백팔십 개 그 정도가 베트남 국제결혼을 해요. 근데 그들이 지사라고 하잖아요. 지사가 이백 개에서 이백팔십 개가 있어야 정상이죠. 안 그래요. 이십 개 정도, 많아야 이십오 개 정도가 그 이백오십 개 정도 회사를 다 맡아서 운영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지사가 말이 안 되잖아요. 에이전트 구조가 구십오 퍼센트다. 에이전트는 뭐냐면, 어, 한국의 여러 회사를 맡아서 대행해서 운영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임의식이 지사보다 훨씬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에이전트 구조에 그 여러 회사에 다 좋은 신랑만 보내는 거 아니거든요. 신부도 악덕 신부도 섞여 있어요. 그러면 기숙사가 엉망입니다. 엉망. 뭐 거기서 나쁜 신부들한테 물들기도 하고 안 좋은 말도 듣고 부정적인 게 재생산돼요. 그게 이제 두 번째로 안 좋고, 세 번째는 업체들이 현지 에이전트에 돈을 충분히 안 줘요. 왜 안 주냐면 자기가 이익을 많이 먹으려고. 그 다음에 후진국의 무시근성 때문에, 지금 인플레 때문에 세계적으로 물가가 엄청나게 비싼데요. 어느 정도 충분히 줘야 걔네들도 이익이 남아야 힘이 남고 좋은 여자 해주려고 노력을 하지. 그래서 이 에이전트 구조 때문에 신부들도 엉망으로 보이고, 이게 자꾸 빈익빈 현상이 일어나요. 악순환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육도 못해요. 교육도 하려면 시간들도 비용 들죠. 귀찮죠. 그래서 엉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돈을 많이 못 주다 보니까 현지 에이전트들이 돈 뜯어먹는 일이 많아요. 마담 소개비 네가 내라. 서류비도 좀 꽤 비싸요. 그것도 일부 전가시키는 거죠. 그럼 신부는 신랑 용돈에서 그거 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보증금 받는 경우도 있는데 많아요. 이제 그거는 신부의 일탈을 방지하려고 그러는 건데, 나쁜 마음을. 그거 거의 꿀꺽한 회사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구십팔 퍼센트? 그러면 신부가 뭐 백에 백오십에서 이백오십까지 빚지고 오는 거예요. 그게 누구 돈입니까? 신랑 돈이죠. 그러니까 돈을 충분히 줘야 되는데 이 에이전트 구조의 문제점이 돈을 많이 안 줘요. 그리고 칼자루는 현지 에이전트가 거의 구십 퍼센트 쥐고 있어요. 하는 일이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그러니까 일도 많지, 이윤도 적지. 신부들은 여러 개 회사에서 섞여 들어와 기숙사가 엉망 뒤죽박죽 되지. 돈 뜯어먹지. 그래서 이게 교육이 안 되는 거고, 해봤자 명령, 뭐뭐 해라, 뭐뭐 해라, 뭐뭐 배워라, 열심히 해라. 아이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짜증만 납니다. 동기부여, 이렇게 차츰차츰 올려주는 동기부여 교육을 해야 돼요. 근데 동기부여도 하려면은 그 에이전트하고 사이가 좋아야 되는데, 아까 앞부분 말했잖아요. 여러 회사 하죠. 섞여야죠. 불량여자 들어오죠. 돈 뜯어먹죠. 그러면 가슴속에 안 좋은 마음이 있는데 저 뜯어먹은 사람한테 교육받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악, 악, 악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이 앞부분에서는 찬란하게 얘기하죠. 아, 우리는 좋은 회사라. 개뿔입니다. 개뿔. 이렇게 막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신부가 들어오는 거예요. 영업할 때는 달콤했는데 뒤로 갈수록 막 나쁜 점들이 보여. 신부도 신부 나름대로 그런 거 계속 겪고. 그러면은 두 사람이 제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과대 나이차도 나죠. 처음 가는 길이죠. 회사가 멘토로서 좋아, 도와주지도 않죠. 그래서 이게 뒷부분 결과가 거의 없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백쌍이 결혼했어요. 그러면 잘 사는 모습 적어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백쌍 중에 결과 보여준 회사 뭐 세 쌍? 다섯 쌍? 그거예요. 현실적으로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현지 또 통역도 산업연수생이나 이혼하고 돌아간 이혼녀들이 거의 다 합니다. 근데 그렇게 말하면 사실대로 얘기하면 고객들이 불안하니까 뭐 유학생이었다, 아니면 현지 기업체 근로 하다가 잠시 통역 도와주는 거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합니다. 아닙니다. 공장에서 조립하고 용접했던 산업연수생들이 심리파악 못합니다.
뇌가 단순해요. 그 다음에 이혼하고 귀국한 여자들 같은 경우는 남편하고 사이가 나빠서 이혼했는데 한국 남편 좋아, 한국도 좋아 이렇게 말 안 해요. 나쁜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야 적당히 살다가 국적 따고 이혼해, 그런 통역도 많아요. 그런데 한국 업체 사장들이 지금 제가 위에 말한 것들 거의 다 몰라요. 어떻게 통역이 이루어지는지, 통역의 품질이 어떤지, 통역이 어떤 생각 갖고 하는지 이런 거 다 몰라요. 현지 에이전트가 뜯어먹는 것도 한국 업체 사장들 반은 모르고 자기가 조금 주면서도 몰라요. 그리고 반은 묵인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다가갑니까? 비리가 한두 개도 아니고 막 승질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거 아는데. 그러니까 이제 한국 업체들이 처음에는 아, 우리 회사는 아니다, 다 구십 퍼센트 포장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왜 이렇게 알려주냐? 제가 직접 살아봤고 힘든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우리 아내 지금 현지 영상 보면 되게 멋있어요. 말도 잘하고 똑똑하고. 근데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어요. 지금 두뇌의 수준이면 우리 아내 스무 살 차이로 외국 남자하고 결혼 안 합니다. 전혀 아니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이화 여대생 똑똑한 여자가 아무리 삼십 년 전이라도 미국 남자한테 이십 살 차이로 결혼합니까? 안 해요. 그 뛰어난 머리를 가진 여자가 왜 합니까? 이십 살 자기가 손해인데. 나중에 또 부족한 거는 제가 또 다른 영상 속에서 많은 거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인생은 짧고 허무합니다. 엊그저께 더운 여름이었는데 벌써 쌀쌀한 가을, 또 이제 올해도 한 두 달 반밖에 안 남았습니다. 금방 가죠. 혼자인 분들 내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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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오십 넘고 육십 넘어갑니다. 빨리 짝지를 찾아야지. 미루다 보면 너무 늦어집니다. 너무 늦어지면 또 좋은 신부도 붙기 힘들어요. 그들도 사람이지 않습니까? 자기 아까운 인생인데 나이 많은 사람하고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 안 하죠. 어, 어쨌든 이제 저희 부부는 십팔 년차 다문화 가정이고, 이렇게 신부가 입국하면 인천공항은 거의, 거의 다 꽃다발 환영 마중을 나갑니다. 어, 신랑도 처음 가는 길이고 신부도 처음 가는 길이에요. 둘 다 처음 가는 길. 그거를 저희 부부가 이제 선배, 어, 선 경험자로서, 어, 앞으로 할 일, 어떻게 살면 더 행복할 수 있는 방법, 지혜로운 방법, 이런 것들을 다 알려줍니다. 한국화를 빨리 시켜야 부부가 행복한데, 그런 간접적인 방법, 제가 시도했던 방법, 저희 아내 영상에서 보셨잖아요. 십팔 년 전에는 기가 막혔죠. 근데 지금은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 대단한 여자로 성장한 모습이에요. 그때보다 한 이십 배 성장했죠. 그런 모습을 저희가 만들어 드리려고 자료 안에 좀 간접적으로 좀 넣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부족한 더 디테일한 수많은 그런 내용들은 또 통화도 하고 찾아가서 도와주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가 현지에서 통역하고 진행하고 신부들 동기부여 교육도 많이 시켰어요. 동기부여 교육은 그냥 명령식보다 효과가 좋아요. 저희 아내가 어, 생전 처음 후진국 개도국에서 태어나서 선진국 한국에 정착했던 과정을 여러 번 많이 교육을 했습니다. 그래야 한국에서 한국화 돼서 살아가는 게 쉽죠. 뭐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하고 된장 여자에다 교육도 없고 뭐 그러면은 사후관리 한다고 그게 탁 달라지지 않아요. 차츰 차츰 바꿔놓고 입국시켜서 이렇게 저희가 또 찾아가고 또 전화도 하고 이렇게 도와줍니다. 어 뭐 최소 일 년은 도와줍니다. 제가 만일에 다문화 가정이 아니었고 이런 경험이 없었다면 제가 노하우나 지혜 같은 게 당연히 없죠. 디테일하게 모르잖아요. 제가 그냥 뭐 암기해서 뭐 잘해줘라 뭐 아니, 그런 얘기는 누구나 하죠. 근데 많은 다문화 가족들이 다 상황과 성격 이런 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아주 좋은 지혜를 알려줍니다. 저희 부부가. 저희는 말뿐만이 아니라 이런 모습들이 홈페이지에 수백 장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 다 처음 가는 길을 선배, 선 경험자로서 많이 알려주는 게 해피콜 행복안착 사후관리다.